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아이도우-햄버거 만들기를 할 거예요. 이거 아이도우-햄버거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준비물은 요 틀, 몰드랑 천사점토, 물감은 그리고 이거 아이도우 도구들, 물감은 yellow, 그 다음 yellow ochre, sap green, brown, 네 색깔을 준비를 해주시고요. 칫솔이랑 파스텔 붓, 그리고 목공풀까지 <clears throat> 준비를 해주세요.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몰드는 요것만 이용할 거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를 맞는 크기로 해야 되는데 요만한 크기랑 이 크기랑 이렇게 이거를 못 맞네? 염색을 시켜줍니다. 이렇게 됐고요. 이거를 <clears throat> 놔줄 건데 <clears throat> 다시 이 정도 떼어주시고요. 틀에 맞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안 돼.